오이테 쿠다사이.
분신사바.
분신사바.
눈 감고 해야 될 것 같다.
오이테 쿠다사이.
분신사.
오셨습니까? 어, 좀 뭔가 가는 듯한 느낌이 나는데?
눈 감으라니까.
니 내 눈 뜨는 거 어떻게 알았는데?
나 한번 봤지. 그래, 한번 눈 떠서 봤지. 자, 이제 느껴.
음.
이제 느껴. 이제 뭔가 니한테 영접하고 있다는 걸 느껴. 주위에 모든 잡기가 있을 거야. 죽어버린 고양이 귀신도 있을 거야.
오러 가주십시오.
오셨어. 대박 한번 터뜨려 봅시다. 로또 번호 좀 알려주십시오. 분신사바, 분신사바.
다리 아파 죽겠네.
아, 이상한 주문 외우지 마, 빨리. 분신사바, 분신사바, 오이때 쿠다사이, 분신사바, 분신사바, 오이때 쿠다사이, 분신사바,
분신사바, 분신사바, 오이테 쿠다사이. 분신사바, 분신사바, 오이테 쿠다사이. 사바, 분신사바, 오이테 쿠다사이.
때 쿠다사이, 분신사바, 분신사바.
언제까지 할 거냐?
종이 떨어지겠다.
와, 다리야. 아,
어? 오로 갔는데? 오로 가지 않았나, 확실히.
우리가 돌렸잖아.
여우 창문을 해보겠습니다. 이 시점에서. 여우 창문, 이것도 일본 괴담이죠. 여우 모양으로 손을 만든 다음 두 개를 비틀어서 손가락을 이렇게 걸고, 씨발 존나 어려워. <laughs> 이렇게 보면 귀신이 보입니다.
여기서 이걸 하자고? 바퀴벌레라도 나온 줄 알았네.
분신사바.
분신사바.
어, 야, 좆됐다.
왜, 왜?
아이스크림.
아, 니 아직 안 먹었나? 예, 여긴 방금 다빈이가 헛짓한 곳. 그냥 집에서 게임이나 할 걸 그랬네요. 다빈이 여기 있고요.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있습니다. 예, 이쪽으로 가자네요. 아이고. 예. 고양이나 숨어 드는 곳에. 어, 됐다.
음. 그래서 천장, 천장은 되게 잘 돼 있네. 되게, 되게 깔끔한데?
예, 고양이가 살던 흔적이 있습니다. 저거 봐봐, 저 뼈다.
<laughs> 뼈라고.
응.
<laughs> 제정신인가?
뼈잖아.
뭐? 우리, 오 진짜 뼈네.
그래.
아유,
좋아.
여기서 빨리 나가자.
무슨 뼈지?
통닭.
치킨뼈인가? 치킨뼈라기에는.
치킨뼈가 맞는 것 같은데.
그래? 동, 동물 사체 아닌가?
어, 통닭도 동물이지.
아이스크림 되게 맛있네요. 네. 탱크보이 apple and jelly 맛인데 오늘 처음 먹어보거든요. 생각보다 맛있어요.
탱크보이 광고하게.
진짜 오래된 집입니다. 제 시골집 같은 집이 도심 한복판에 있어요. 이 집은 대체 누가 살던 건지 모르겠는데 <coughs> 호빗인가? 먼지가 너무 많습니다. 네, 여기가 저희가 촬영하는 곳입니다. 아까
어이씨.
여기 누가 와서 쓰, 뭔가 먹는가 보다.
왜?
누가 애플 쓰레기다 버리는데 쓰레기.
누가 버렸는데?
딱 봐도 니 거다 이거. 오늘 지민이랑 같이 올라 했는데 지민이가 오늘 약속이 있대가지고 저희 오늘도 댓글 읽어주는 코너, 심령필름 댓글만 읽어주는데 심령필름을 제가 안 올린 시점이니까 지금이 댓글이 없거든요. 그래서 다른 데 올라와 있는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올라온 라이브 게임 방송에 있는 댓글이에요. 뭐 돌아오셨네요 라는 댓글들이 많네요. 그러니까 박나연님 돌아오셨네요 느낌표. 예, 돌아왔습니다. 몽키디 에이스님 우와 진짜 오랜만이에요. 네, 오랜만이에요. 반갑습니다. 제가 데, 댓글 달아드렸네요. 음, 아웃라스트 전에 했었는데 별로 안 무서웠어요. 전혀 안 무서웠어요. 예, 지금 저는 제 신세 한탄을 좀 하자면 씨발 <clears throat> 얼마 전에 회사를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대로 영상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앞으로는 되게 다양한 콘텐츠들로 많이 해볼 거예요. 심령필름 말고도. 음, 일상 좋아하신다는 분들도 있으셨으니까 제 일상이 아니라 제 그냥 집에 있는 거 보면 완전 개또라이거든요.
<laughs> 그냥 집에서 뭘 하겠습니까 남자들. 집에서 뭐 담배 뻑뻑 피고 술 존나 마시고 그냥 게임 존나 하다가 그러고 자는 진짜 말 그대로 백수입니다. 저는 여행물을 찍으려고 해도 지리산 보셨습니까? 지리산 보면 그냥 전부 다 올라가는 모습만 담겨있고, 제가 원래 지리산을 계획했던 게 진짜 지리산의 자연 경관을 막 담으려고 했는데 그딴 거 없고 씨발 해지니까 존나 빨리 올라갈 생각밖에 없어서 그냥 이렇게 들고 올라갔어요. 카메라 촬영만 켜놓고. 그리고 보면 전부 비지엠이에요. 왜냐하면 비지엠을 끄면 그, 그 영상 그냥 이 소리밖에 없어요. 이 소리밖에 안 들려요. 진짜 남자도 신음소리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지리산은 진짜 꽤 나름 야심, 야심차게 준비했지만 망한 컨텐츠 중 하나입니다. 그게 재작년인가요? 재작년인가? 청춘하라라고 방송에도 한번 출연했었는데 꽤 재밌었는데,
청춘하라. 망했잖아.
아니 그거는 우리가 가슴 아파해야 될 게 아니라 그분들이 가슴 아파야지. <laughs> 방송이 망한 건 그분들 방송이니까 얼마나 가슴 아프겠노. 카메라를 못 보겠네, 눈이 아파서. 아무튼 제가 카메라를 좀 보고 이렇게 의사소통을 하고 싶은데 눈이 좀 아프네요.
이렇게 할까?
어, 그게 좀 낫네. 내 얼굴은 보이나?
네 얼굴, 어, 머리카락이 안 보이나?
머리카락이 안 보인다고?
어,
내 이, 이까지만 보인다는 거가.
어, 이렇게 하면 네 머리카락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네 머리카락 안 보인다.
아, 그냥 그냥 위로 올리라, 위로 올리라.
음,
그냥 좀 참지 뭐. 나중에 나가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이거. 이제 우리는 뭐하지? 이 분신사바 망했는데.
음,
다음 컨텐츠는 다른 도시괴담의 실체를 파악해보러 가보겠습니다. 분신사바는 아닌 것 같아요. 자, 이제 분신사바를 끝내고 종이를 태울 겁니다. 종이는 대충 이렇게 말아서 이러면 된 거지.
그런 거 같네.
예, 끝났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노이즈 김다빈입니다. 제가 이번에 할 강령술은 인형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.
어디가 있으라 그래?
저 옆방
미쳤다. 저 시체 있다 이거.
꽤 많은 동물의 사체가 있습니다. 이건 두개골입니다. 이쪽은 두개골이고 개인 것 같은데 보시면 목에 목줄 했던 흔적이 있네요.
음.
목줄이라기보단 이건 와이어입니다. 옷걸이라고. 아, 너무 기분이 안 좋습니다. 이거는 복숭아 나무로 만든 검입니다. 귀신은 복숭아 나무를 굉장히 싫어한대요. 일단 피실험 대상자
해보자.
불이 왜 이렇게 안 붙냐? 아, 됐어.
음. 자, 기욱이 시작해라. 좀 안 좋은 상황입니다. 기욱이 잘못하면 네가 빙의 된다. 네가 빙... 아 씨발 왜 이래 이거. 그럼 빙의 되면 씨발 무당 찾아가야죠. 절대 뒤돌아보지 말리. 기다려라, 내가 갈게. 이래도 되는 걸까?